삼백오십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사인 함수 값을 우리는 각변환을 통해서 구할 수 있어요. 자, 여기에 제시된 사인 함수 값을 보면 자, 사인 이십 도가 있고요. 그리고 코사인 이십 도, 그리고 사인 칠십 도, 코사인 칠십 도가 있겠죠. 자, 이들의 관계를 볼 것인데 예를 들어서 사인 칠십 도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인 구십 도 마이너스 이십 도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구십 도 같은 경우는 사인을 코사인으로 바꾸면서 이십 도, 그러나 이 함수값은 이 동경의 위치죠. 그런데 일사분면이니까 플러스가 됩니다. 자, 이렇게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코사인 칠십 도 같은 경우는 코사인 구십 도 마이너스 이십 도가 될 수 있고요. 일사분면이라서 플러스 코사인은 사인으로, 그리고 나머지가 이십 도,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을 적용해서 다시 풀어보면 여기가 코사인 이십 도가 되고요. 여기가 사인 이십 도가 돼요. 자, 그러면 이것과 이것의 곱은 플러스 마이너스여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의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사인 이십 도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표현하도록 할게요. 자, 이것과 그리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십 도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식을 간단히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서 각각 그럼 간단히 해주면 이것은 사인 이십 도의 제곱분의 사인 제곱 이십 도 마이너스 일이 되고, 자, 같은 방법으로 코사인 제곱 이십 도 분의 코사인 제곱 이십 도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때에 우리가 또 식을 정리를 할 때 중요한 것은 제곱 관계입니다. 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가 일인데 이 세타라는 각이 같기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십 도로 지금 통일을 시켜 놓았기 때문에 이것이 이 제곱들의 합이 일인 것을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보도록 하죠. 사인 제곱 이십 도 더하기 코사인 제곱 이십 도에서 자, 이들을 분배하면, 자, 이것을 분배해주면 사인 제곱 이십 도, 코사인 제곱 이십 도, 그리고 마이너스로 연결을 해주면 마이너스 사인 이십 더하기 코사인 제곱 이십 도, 자, 이런 식으로 갑니다. 물론 이것이 일인 것을 알 수 있고 플러스 일이에요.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과 일이 소거가 되니까 결국에는 이 분모와 분자만 남게 되고 약분을 하면 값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